안녕하세요. 6월부터 한 달을 써보고 정말 좋았던 패션 아이템이라든지 정말 각종 종류 상관없이 좋았던 아이템들을 이제 달마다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우선 구독자가 1000명이 다 되어 가는데요. 뭔가 보잘것없지만 많이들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 메이크업 영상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 조만간 메이크업 영상도 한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6월 30일이잖아요. 지금 오늘 기준으로 6월 30일인데 벌써 2025년의 반이 지나갔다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 6월에 구매를 하고 정말 한 달 동안 썼을 때 좋았던 아이템들을 소개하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제부터 이거를 다달이 월마다 기록을 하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가디건인데요. 이번 유니클로 영상에도 착용을 했던 가디건인데 유니클로 매장에 가서 직접 입어보고 너무 좋아서 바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런 후들후들한 재질인데요. UV protection crewneck 가디건입니다. 39,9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이게 자외선 차단도 되고 그리고 요새 러브버그들이 굉장히 출몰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무난한 검은색 가디건이 없어서 하나를 구매했습니다. 저는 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요. 살짝 큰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저는 팔뚝 끼는 것도 정말 싫고 그래서 이렇게 할랑할랑하게 주름도 많이 지는 그런 정도의 사이즈를 좋아하는데 이게 정말 너무 좋았어요. 전체적인 핏은 요렇습니다. 제가 158에 49kg인데 라지 사이즈 괜찮았어요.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그릇인데요. 29cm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실제로 매장에 가서 구경을 하다가 진짜 너무 너무 귀엽고 너무 예쁜 거예요. 골뱅이 모양이 귀여워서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 그래서 릴스에서도 굉장히 자주 보실 수 있어요. 골뱅이 이모티콘을. 그 골뱅이 문양이 새겨져 있는 그릇인 거예요. 근데 이게 큰 그릇도 있고 양손잡이 그릇도 있고 그랬는데 저는 요거트를 담아 먹고 싶어가지고 조금 작은 공기 그릇을 구매를 했습니다. 짜잔! 이렇게 귀여운 핑크색 도자기 그릇인데요. 이게 진짜 귀여운 게 뭐냐면요. 헉! 요 문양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하늘색도 정말 예뻤고 그래서 조만간 하늘색도 하나 더 <laughs> 구입을 할 것 같아요. 가격도 되게 착해요. 9,000원. 그리고 이게 여기만 골뱅이 모양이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안에도 있어요.
요거트와 블루베리의 조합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에 맨날 맨날 담아서 브이로그에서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모든 색상이 이런 예쁜 파스텔 톤이에요. 옐로우도 정말 탐이 났어요. 그래서 아마 조만간 깔별로도 <laughs> 살 것 같아요. 그리고 막 뭐 담아먹기도 정말 너무 좋고 특히 자취생들은 이렇게 그릭 요거트나 이런 걸 많이 해드시잖아요. 나만 해먹나? 하여튼 약간 1인용으로 먹기 딱 좋은 사이즈랍니다. 그 다음에 정말 귀여운 가방인데요. 저는 웬만하면 직접 제 눈으로 보고 실제 착용을 하고 뭔가 구매를 하는 거를 좋아한단 말이에요. 짜잔! 진짜 예쁘죠? 색감이 진짜 예뻐요. 파스텔 핑크인데 조금 뮤트하게 빠진? 그래서 살짝 보라 핑크 느낌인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살로몬 매장에 직접 갔을 때 이 색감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이게 10 사이즈인데 맸을 때도 진짜 진짜 귀여웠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진짜 넉넉하게 진짜 많이 들어가요. 그러면 주머니가 총 2개인데 큰 주머니는 이렇게 크게 열려서 우산도 들고 다니고 진짜 파우치 2개 넣어 다니고 저는 이거 맥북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도 거뜬하게 들어가요. 짜잔! 저 같은 보부상은 진짜 귀엽게 멜 수 있는 그런 가방이고 이 위쪽에도 이렇게 지퍼가 있어서 이렇게 열면은 안쪽 주머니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이 주머니가 이 윗주머니. 빠르게 뭔가 에어팟, 지갑 이런 걸 꺼낼 때 굉장히 유용하답니다. 다 제끼고 색감이 진짜 너무 너무 예쁘잖아요. 솔직히. 그렇지 않나요? 확실히 얘는 분홍 색깔인데 얘는 살짝 보랏빛이 도는? 하여튼 이 가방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10만 원을 하는 거예요. 너무 예쁘죠? 요새 애착 가방으로 등극을 했답니다. 네 번째는 제가 저번에 일상 쇼 브이로그를 올렸잖아요. 그때 네이버 커넥트에 가서 작업을 했던 영상이 있어요. 그때 제가 연필을 하나 샀는데 또 제가 시집을 좋아하고 책 읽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근데 그때마다 밑줄을 긋고 다시 보고 싶은 문장들을 줄을 그어서 기록을 하고 싶은데 저는 연필로 이렇게 밑줄을 긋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서 딱 긋기 좋은 연필을 발견했어요. 짜잔! 이 제품이에요. 이렇게 끝이 몸통하고 네모나게 생겨서 한 번에 이게 줄을 긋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그냥 슥슥 너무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이것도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6월에 산 아이템 중에서 정말 선별하고 선별하고 또 선별해서 정말 정말 마음에 들었던 아이템들만 지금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정말 나만 쓰고 싶었던 아이템들이지만 함께 나누면 기쁨이 두 배니까 <laughs> 정말 다시 한번 제 영상을 좋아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리고 그 마음은 소중하게 간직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 요새 러브버그들이 많이 출몰을 하잖아요. 러브버그 조심하시고 더위 조심하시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했던 아이템들 모두가 마음에 들어 하셨으면 좋겠어요. 안녕.